안녕하세요, 시청자님들. 안녕하세요, 부모님들. 자, 저번 주 2차전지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우리나라 전체 시장에 약간 좀 코스닥 시장에 약세장을 갖고 왔죠. 사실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의 조정권은 어느 정도는 다 해결이 돼 있었기 때문에 제가 시청자분들하고 멤버들한테도 이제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 자리가 됐다 알려드렸습니다. 물론 주식이라는 게 계속 올라가기만 하면 좋은데 조정이라는 건 피할 수 없죠. 특히 1월 6일을 기준으로, 이번 올해 초를 기준으로 딱 2주 동안 한 번 쉰 걸 빼고는 거의 계속 잘 올라왔죠. 잘 올라왔기 때문에 언제든지 코스닥 시장이 이렇게 835p, 특히나 저번 주 종가상 5주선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864p죠. 아직은 크게 추세 이탈한 건 아니지만 다음 주에 이제 5주선이 이렇게 따라 올라가게 돼요. 예를 들면 5주선이라는 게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을 하거든요. 그러면 캔들이 여기서 끝났다 하더라도 다음 주에 5주선이라는 게 이제 5주간의 평균 가격을 선으로 그려놓은 거기 때문에 캔들이 이렇게 밑에서 출발하게 되죠. 월요일날 잠깐 반등을 해줄 때 이 5선을 돌파해주지 못하면 다시 추세가 우하향으로 꺾입니다. 이 얘기는 뭔 얘기냐면 우리나라 지수가 5선을 깨게 되면 순간 800p 초반까지 밀릴 수 있고, 월봉에선 사실 제가 바라봤던 건 그래도 변곡점 자리까지 930, 40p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910p 정도를 맞고 들어왔습니다. 이번 달 거래일이 많이 남지는 않았죠. 그죠? 이제 하반기로 접어들었는데 이번 달 종가상 20개월선을 지켜주는 게 중요해요. 일단 우리가 가진 종목들이 아무리 회사가 좋고 미래 가치가 있고 어떤 좋은 이슈와 성장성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지수, 그러니까 가장 큰 흐름, 시장의 수급, 지수가 깨지게 되면 주식의 조정은 무조건 들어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때 하필 내가 여기서 산 주식이 월봉에 높거나 240일선 저 위에 있다면 언제든지 240일선까지 밀릴 수 있습니다. 일단 코스닥 기준으로 20개월선이 843p이기 때문에 843p를 안 깨야 되고, 지수 또한 그 20개선을 밀고 내려오고 있죠, 지금. 그래서 순간 많이 떨어지게 되면 내일 같은 날, 그 월요일 같은 날이죠. 이제 토요일이니까 월요일 날 이 20개선을 돌파해주지 못하면 결국은 800p 초반까지 언제든지 밀릴 수 있고, 여기는 일봉에서 봤을 때 중요한 변곡점 자리이기 때문에 810p까지 밀릴 수 있습니다. 이런 시장 상황을 이해를 하고 주식을 해야 되고, 또 하나가 시장이 밀렸을 때 가장 지금 시장에서 가장 빠르고 크게 올랐던 2차 전지주들, 물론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뭐 이런 애들이 더 올라간다 떨어진다 이런 걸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많이 올라온 만큼 조정은 있을 수 있다. 특히 지금 리튬 관련주라든가 대체적으로 많은 그 2차전지가 이제 조정이 세게 들어오고 있죠. 이런 조정권이 들어오게 되면 순간 심하게 흔들릴 수 있다. 시장이 아마 많이 끌어올리니까 지금 에코프로 그룹주들 제외한 나머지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을 보게 되면 사실 올라간 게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에코프로의 힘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조정이 들어오게 되면 시장은 밀릴 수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한 피난처로다가 제가 예전에 제약주를 한번 얘기 드린 적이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약주까지 안 흔들리는 건 아니에요. 제약주도 같이 시장에 엮여있기 때문에 흔들리긴 하는데 그래도 약간 피신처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HLB 테라퓨틱스 얘기가 하나 있네요. 엘테가 경구용 교모세포종 치료제 임상 1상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사실 엘테 같은 경우에 박스권 하단에 있죠. 자, 보겠습니다. HLB 테라퓨틱스인데 <clears throat> 이 친구는 큰 박스권 하단에 있다고 제가 또 실방에서도 알려드렸고 이제 많은 얘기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보시면 박스권 하단에 있어요. 항상 이러한 패턴을 많이 유지하죠. 이제 저점을 깨긴 해서 좀 불안하긴 한데 내일 양봉으로 돌려주는 게 무조건 중요해요. 지금 저점을 깨고 내려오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에서 추세는 깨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월봉에서 봐도 지금 추세는 깨져 있거든요. 심하게 밀리면 이렇게 3,500원대, 3,700원대까지 올 수는 있는데 어떤 엘테의 성장 가능성이란가 내가 엘테를 믿는다. 처음부터 만약에 이 주식을 못 믿을 것 같으면 처음부터 사지 않는 게 좋고, 만약에 내가 단기나 스윙으로 들어갔을 때는 이전 저점, 그러니까 지금 예전의 저점을 깨고 최저점을 새로 쓴 거거든요. 여기서 거래량 터지면서 양봉이 뜨질 않으면 이게 줄줄줄 흘러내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단기나 또 스윙 관점에 들어가시는 분들, 손절하실 분들은 금요일 날에 저점을 자꾸 깨겨 내려오면 일단 손절했다가 아니면 최소한 비중이라도 줄었다 생각하는 게 맞고, 내가 HLB나 HLB 테라퓨틱스를 믿는다 그러면 그냥 너무 겁내지 말고 아직은 추세 전환이 안 돼 있기 때문에 5일선으로 돌려놓든가 아니면 주봉에서 5주선을 돌려놔야지 추세 전환이 되는 거니까 우선 돌려놓을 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박스권 하단 쪽에 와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위험해 보이지는 않지만 어쨌거나 자꾸 저점을 깨고 내려오게 되면 순간 더 밑으로 밀릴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단기나 스윙 관점에서 보시는 분들은 약간의 대응이 필요하고, 이런 단기나 스윙이 아닌 긴 안목에서 보시는 분들은 바닥권에 오면 추가로 매수 좀 좋은데, 본인이 만약에 엘테에 대해서 너무 자신이 없거나 이 회사를 도저히 못 믿겠다 그럴 경우에는 비중을 줄이거나 손절하는 게 맞아요. 주식은 본인이 샀을 때부터 벌써 이 주식에 대한 좀 좋은 생각, 좋은 믿음이 있어야 가능한 거예요. 물론 중간에 변수가 생겨서 우리가 아무도 모르는 회사에 어떤 나쁜 일이 생겨서 생기는 일은 우리 그런 것까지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주식은 약간은 운도 따라야 되거든요 생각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실질적으로 시장에 있다 보면 우리가 생각도 못한 갑자기 유상증자를 한다든가 아니면 엘테가 한다는 게 아니라 아니면 가끔 막 그 배임 횡령이 일어나죠. 이런 건 우리도 알 수 없는 시장의 악재죠. 시장의 지뢰밭이 있어요. 이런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많이 떨어졌을 때 내가 이 회사를 믿는다면 충분히 잘 모아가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엘테는 어쨌거나 결론적으로 추세는 깨져 있기 때문에 5개월선이나 주봉에서 돌려놓을 때까지는, 특히 월요일날 양봉 떠서 강하게 반등해주기 전까지는 아마 추세가 깨질 수 있으니까 반등 대신에 양봉 떠서 반등해주면 또 바닥을 딛고 다시 일어나는 그런 상황이 돼요. HLB만이 유일하게 좀 양봉이 떴는데, 양봉이 아니라 좀 조금 올라가셨는데 월봉에서 보게 되면 가장 장기적인 지표만 보시면 돼요. 월봉에서 5개월선만 깨지 않으면 되고, 코스닥시장이 조정을 받아도 역시 5개월선 깨지 않으면 됩니다. 설사 깬다 하더라도 아주 다중바닥이 지켜주고 있죠. 26,000, 7,000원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5월달에 NDA 얘기도 있고 또 리보세라닙 행보가 참 나쁘지 않죠. 만약 나쁜 얘기가 들리고 나쁜 행보가 있다면 당연히 불안하겠지만 엄연히 리보세라닙 행보가 좋기 때문에 크게 이상이 없는 것 같고, 자, 주봉에서 10주선을 지켜냈는데 좀 안타까운 건 사실 수급주선 위에 있는 게 좀 좋았거든요. 물론 이제 깨긴 했어도 이 친구가 보면 예전부터 이 3월 31일부터 10주선을 잘 따라 올라가요. 그러니까 아주 크게 무너지지 않은 거라 아직도 HLB의 추세나 흐름은 엄히 나쁘지 않다. 좀 떨어지고 흔들리는 것 같아도 엄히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흐름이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HLB 생명과학 같은 경우 이제 박스권에 있어요. 이렇게 박스권 하단에 있는데 이 친구도 엘테랑 마찬가지로 박스권 하단에 이탈하면 안 되고 약간 월요일부터는 좀 반등을 해줘야지만이 좀 좋겠죠. 다행인 거는 그래도 어제 그 미증시가 살짝 반등을 해줬는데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 얘기 계속 나와요. 사실 경기 침체 좀 식상하잖아요. 계속 경기 침체 나오는데 계속 얘기 나오고 있는데 더 이상 그런 부분이 크게 반영할 것 같지는 않고 어쨌거나 지금 미증시가 조금 아슬아슬하긴 해요. 많이 무너지거나 그런 건 아닌데 추세가 완벽하게 우상향으로 막 돌아나가거나 이런 건 아니죠. 다우산업이 0.7% 정도 올랐고 나스닥 0.12% 올랐습니다. S&P 좀 올랐어요. 월요일 한 번쯤 반등해 줬을 것 같은데 그러면 지수가, 코스닥 지수가 5주선을 돌파해 준지 여부 먼저 잘 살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LJ 같은 경우가 보시게 되면 월봉에서 봤을 때 이렇게 아직 5개선 위에 있죠. 특히 20개선 잘 지켜주는 게 중요해요. 추세는 오히려 우상향이고 주봉에서도 아직 수급조선조차도 깨지 않은 친구가 HLB 제약이기 때문에 나름 흐름이 나쁘지 않다. 아직도 흐름은 좋은 거죠. 특히 앞전에 의미 있는 대량 거래들이 아마 LG에게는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자, 또 하나 이제 엘텐데 아까 알려드렸죠. 이전 저점을 자꾸 깨면 안 돼요. 맞게 대응하시면 되고 HLB 글로벌도 밀리는 것 같긴 해도 사실 월봉에서 보면 굉장히 낮은 데 있거든요. 위치가 낮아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주식을 사도 이런 데 사는 게 아니죠. 낮은 위치에 사면 잘 기다리면 돌아나갈 확률이 크고 일단 5개월선을 깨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추세 또한 잘 유지가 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HLB 바이오 스텝인데 노터스죠. 예전에 노터스인데 이 땡땡이 날아가면 안 날아가더라고요. 사실 이때가 제일 좋은 매수 타임이고 다시 왔죠. 노터스 같은 경우에 주봉을 잘 보실 필요가 있는데 사실 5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5주선 가격이 저기 4245원에 지켜주고 있죠. 자, 월봉에서는 아직 추세를 완벽하게 못 돌려놨기 때문에 약간 흐름은 완벽하다고 볼 수는 없는데 기준선을 갖고 21선을 가지 않고 깨지 않으면 다시 매수, 깨면 일단 하지 말고 설사 요 근처에 물리신 분들은 깨면 일단 손절했다 생각하는 게 맞아요. 대신에 3,900원 정도면 이 HLB 바이오스텝도 굉장히 낮은 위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엄연히 앞전에 앞에 있는 물량을 싹 정리한 대량 거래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주식을 이런 데 사는 게 아니죠. 지금 바닥권에 있는 게이기 때문에 아직도 앞으로는 떨어지기보다는 좀 기다리면 올라갈 확률이 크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라젠의 흐름이 잘 안 꺾이죠. 이제 예전에는 신라젠을 살 자리가 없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제 주봉이거든요. 이 선 깼기 때문에 다음 주에 밀릴 수는 있는데 역시나 5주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가 유효해요. 대신에 재무가 튼튼한 친구는 아니에요. 5주선만 깨지 않으면 되고 피플바이오가 다시 밀리고 있는데 수급주선, 6선 위에 멈춰섰죠. 자, 일봉에서 보게 되면 241선을 깨지 않는 게 중요하고 월요일날 만약에 241선을 지켜주고 지수가 돌아나가고 양봉이 뜨게 되면 역시나 굉장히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 되어 잘 보고 계시는 게 중요합니다.
엔시트론 HLB 그렇죠. 친하다고 그랬죠. 사실 원체 바닥권이에요. 이 주식도 바닥권이고 휴온스 같은 경우도 바닥권인데 5개월선만 깨지 않으면 돼요. 엄연히 엄청 큰 박스권 하단에 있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이 정도 가격은 이 휴온스 현재 주가 위치로 봤을 때 낮은 거기 때문에 무서워하기보다는 잘 매수해 놓으면 다음에 굉장히 좋은 상황이 될 수 있어요. 자, 또 하나가 이제 삼진제약인데, 삼진제약 잘 되죠. 여기부터 인사 낮은 가격이라고 어제 시장에 밀린데도 크게 안 밀렸고, 앞으로도 21선 같은 자리 깨지 않고, 월봉에서 굉장히 낮은 자리이기 때문에 사실 5주선만 깨지 않아 이 친구도 꾸준히 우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삼진제약 같은 경우 이렇게 바닥권에서 모아가시는 분들은 손실보다는 수익을 출확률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스랩시도 마찬가지로 이제 120선까지 왔는데 이런 데만 깨지 않으면 돼요. 앞전에 엄연히 의미 있는 대량거래가 들어왔고 2차 전지의 조정권에 있어서는 어쨌거나 제약주들이 좀 방어가 될 것 같아요. 자, 삼성제약은 좀 많이 올라왔죠. 이제 제가 얘기해드린 자리가 여기죠. 여긴데 대량거래를 믿고 여긴데 계속 올라가고 있죠, 지금. 그래서 앞으로도 21선 같은 자리만 깨지 않으면 이 친구는 아주 바닥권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추가 상승 여력이 있어요. 단 재무가 튼튼하진 않아요. 5년 연속 영업이익 적자인데 코스피이기 때문에 상장 폐지 여건이 안 돼요. 자, PCL도 많이 밀리고 있는데 이제 양봉 떴으니까 하나 돌려주는 게 중요해요. 아직은 추세가 완벽히 돌아서진 않았거든요. 약간 불안한 감은 있는데 최저점인 9,200원대를 기준으로 대응하시면 맞습니다. 차백신 연구소도 60원까지 밀리긴 했는데 이 대량 거래들을 잘 봐야죠. 그래서 2차전지가 좀 조정을 받아도 제약주가 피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차백신 연구소 같은 경우도 5개선만 깨지 않으면 흐름이 좋아지고, 수젠텍 같은 경우도 추세를 돌려놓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아직도 이 바닥권이죠. 지금 많이 밀려야 7,960원인데 이런데 깨지 않은 수젠텍 같은 경우도 앞전에 대량거래 들어와 있고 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다시 돌아나갈 확률이 생각보다 많이 커요. 그리고 옵티팜 같은 게 꾸준하죠. 제가 알려드린 여기거든요. 꾸준히 올라갔는데 20원 깨지 않는 선상에서 다시 매수죠. 월봉 위치가 굉장히 낮아요. 특히나 수급선 맞고 떨어진 것 뿐이니까 20원 깨지 않으면 다시 돌아나간다. 얘네들을 믿는 거죠. 이 친구들 믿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압타바이오 같은 경우도 밀리긴 했는데 사실 바닥권에 대량거래가 들어왔거든요. 들어왔는데 월봉이 좀 불안불안해요. 그죠? 이번 달 종가상 5개선만 지켜주면 압타바이오도 이제는 돌아나갈 확률이 굉장히 커요. 자, 셀트리온 그룹주들은 전체적으로 잘 천천히 분할 매수해 놓으시면 농사매매라고 그러죠. 나중에 이제 월봉이 아직 이 친구들이 엄청 높은 데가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다 이런 데 갈 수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예전에 LG화학 한번 얘기 드린 적이 있었는데 LG화학 이때도 이렇게 떨어지고 올라가는 거 많이 반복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잘 버텨주면 여기 간다고 그랬죠. 왔어요. 그러니까 이 공간에서 하루하루 일일비하지 말고 잘 버텨주는 게 중요한 것처럼 많은 종목들이 바닥권에 있는 애들 월봉 고점에 이런 데 사신 것만 아니라면 이런 자리들은 잘 버텨주면 나중에 주식들이 다 이런 데 가죠. 물론 제가 내일 시장 정리 정도로 할 건데 반도체가 크게 안 흔들렸어요. 이렇게 금요일 시장이 많이 무너지는데도 불구하고 반도체 관련들이 안 흔들렸는데 아직은 반도체 흐름이 견고해요. 물론 반도체에 대한 업황이 막 좋거나 그런 건 아닌데 엄연히 반도체 관련주들은 4월 초쯤에 잘 반응을 해줬고 좀 2주간 충분히 쉬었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관련을 아직 안 뛰었거나 바닥에 있는 애들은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지금부터 잘 모아 나갔을 때 나중에 3분기쯤에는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으니까 내일 시황 정리할 때 제가 따로 한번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비스 같은 애 떨어진 건 당연한 거죠. 그죠? 월봉 이런 데니까 많이 올라왔죠. 예전에 우리가 제가 알려드린 자리가 2,000원대였거든요. 1,900원대. 4,000원까지 3배가 뛰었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이 들어올 만한 위치 그래도 있는 거니까 너무 높게 사지 않는 게 중요해요. 무조건 주식은 싸게 사야 돼. 첫 번째 매수 타이밍, 두 번째 매수 타이밍. 제가 자비스 얘기할 땐 여기야 바닥권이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이 지금 반도체 관련들 중에 이런 데 있는 애들이 있거나 이런 데 있는 애들이 있으면 굉장히 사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무서워하지 않는 게 중요하겠죠. 그죠? 너무 무서워하지 않는 게 중요하고, 주식은 떨어지지만은 않아요. 시장은 항상 올라가는 게 있긴 한데, 이제 중요한 거는 월봉 고점에서 너무 물렸을 때는 반드시 밀릴 수 있는 걸 각오하고 항상 지금 신용무수 쓰지 말고 현금으로만 탄탄하게 운영하는 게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내일 시장 정리할 때 좀 챙겨보긴 할 건데 선물지수 자체가 좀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월요일 시장 하루 정도는 잘 반등해 줄 수 있을 것 같고, 대신에 우리나라 지수가 5주선을 깨지 않고 돌려주는 게 시장에서는 무척 중요해요. 자, 오늘 좋은 주말 보내시고, HLB 제가 따로 찍긴 찍는데 어제 그 따로 못 올려드려가지고 오늘 올려드리는 거고, 오늘 좋은 주말 보내시고 내일 시장 정리할 때, 내일은 참 저희 멤버님들하고 좀 시장 정리하구나. 내일은 멤버방에서 멤버님들하고 시장 정리가 있고, 자, 신규로 가입하시거나 새로 들어오신 멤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하나 요령을 알려드리면, 저희 채널 홈에 들어가시면 여기 멤버십 자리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시면 항상 이렇게 장초반 잠깐만 8시 30분에 저를 만나죠. 만나가지고 많은 얘기를 하고, 또 하나가 노란 썸네일이 떠 있는데, 노란 썸네일은 앞으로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되거나 잘 지켜봐야 될 종목들, 지금 많이 올라가거나 날아가 있는 종목들, 자비스라든가 막 포스코엠텍 같은 친구들 다 여기서 알려드린 거예요. 근데 이게 오늘 알려드렸다고 내일이나 내일모레 올라가는 게 아니라 포스코스틸리온도 얘기한 지 한 3주 만에 거의 상한가고 난리가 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한 2, 3주 정도 길게 길게 보는, 그래서 우리는 스윙 투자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스윙 투자자죠. 이렇게 보시면 미리미리 선침해놓고 기다리는 방식이라 좀 시간 오래 걸릴 수는 있어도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잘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유익할 만한 강의가 하나 있어요. 많은 분들이 보시고 되게 유익하다고 이제 많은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VIP 멤버 이상 분들은 볼 수 있으니까 이동평균의 기본 원리라든가 내가 자금을 어디서 많이 실어야 되는지, 어느 자리는 자금을 많이 실으면 안 되는지 이제 설명드렸으니까 요렇게 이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즐겁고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